크고 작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한 마을에 편의점이 있었어. 낮이고 밤이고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이 동네의 편의점은 온동네 편의점이라고 해. 이 편의점은 항상 어린이 손님들로 북적거려. 맞은편에 학교와 학원들이 있기 때문이지. 특히 편의점 앞에 있는 돗자리는 손님들에게 인기가 많아. 돗자리에는 항상 파라솔이 펼쳐져 있지. 이 파라솔은 7시가 넘으면 전구가 반짝거려. 근데 아까부터 숲풀 속에서 저 자리를 탐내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아. 그건 바로 고양이였어. 사람이 나오니 고양이는 이렇게 말했어.
자, 이제 가볼까?
이 고양이는 바퀴 달린 가방을 달달 끌며 편의점으로 향했어. 그런데 편의점에서 어떤 아저씨가 나오시더니 나에게 이렇게 말하셨어.
고양아, 여기 있으면 안 돼. 나가.
그런데 이 고양이는 다른 고양이와 달리 무언가 달랐어. 아저씨와 기싸움 중이었지.
제 이름은 깜냥이에요. 혹시 조수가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원래 일은 잘 안 하지만 좋은 분 같아서요.
말은 고맙지만 괜찮아.
그런데 갑자기 아저씨의 핸드폰이 울렸어. 아저씨가 뛰쳐나가며 말했지.
조금 전 조수가 필요하다고 했지? 괜찮다면 잠깐 편의점 좀 봐줄 수 있을까?
깜냥은 생각할 것도 없다는 듯이 뛰어 들어갔어. 몇 분이 지나니 손님이 들어왔어.
빈병 가지고 왔는데 여기에 두면 될까요?
깜냥은 무슨 말인지 몰라 고개를 갸웃했어. 손님과 깜냥이 난처해하고 있을 때 편의점 전화기가 울렸어. 전화를 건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편의점 주인이었어.
별일 없니?
그게 아니라 어떤 손님이 빈병을 가지고 왔어요.
아, 공금 보증금 받으러 오셨구나.
자신만만하던 깜냥에게 찾아온 위기, 깜냥은 어떻게 극복할까요? 궁금하신 분은 온동네 편의점으로 놀러오세요.